어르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비법 궁금하시죠? 크크. 오늘은 시니어 분들을 위한 건강 정보를 아주 쉽고 재미있게 풀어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밥상머리 혁명. 어르신들 밥은 드셨습니까? 밥심으로 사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뭘 먹느냐가 엄청 중요해요. 채소, 과일 많이 드세요. 알록달록 예쁜 색깔 음식들은 몸의 보약입니다. 고기는 물론 먹어야죠. 단백질 섭취는 필수니까요. 다만 기름진 부위는 살짝 피해 주시고 삶거나 굽는 조리법을 추천합니다. 아, 그리고 물도 틈틈이 드세요. 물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두 번째, 움직이는 즐거움. 어르신 앉아만 계시지 마세요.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운동은 건강의 특급 처방입니다. 온몸 구석구석 움직여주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져요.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시작하세요. 옆집 순이 할머니처럼요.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하루 30분이라도 좋으니 매일매일 몸을 움직여 주세요. 세 번째, 꿀잠은 보약. 잠이 보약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잠은 우리 몸을 쉬게 하고 회복시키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밤에는 푹 자고 낮에는 햇볕을 쬐며 산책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잠자리가 불편하다면 베개나 이불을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꿀잠 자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네 번째, 마음 챙김. 건강한 몸만큼 중요한 게 건강한 마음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명상, 요가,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친구들과 수다 떨고 웃고 떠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해집니다. 다섯 번째, 정기검진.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검진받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서 혹시 모를 질병을 미리 예방하고 치료하세요. 병은 키우면 답이 없어요. 초기에 잡는 게 최고입니다. 자, 어르신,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건강정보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죠? 크크. 건강은 우리 모두의 가장 소중한 재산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파이팅!